여러분, 교회는요, 자기 생각과 의견을 말하는 장소가 아닙니다. 교회는 성령을 믿사오며 믿음의 고백이 있는 장소예요. 성령을 믿사오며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있으면 나타나는 일이 뭐냐면 모든 일들, 사건, 사고들에 대해서 성경으로 비춰보고 성경으로 해석하는 거예요. 성도들은요, 모든 말을 할 때 성경에 기초해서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지, 성경에 순종한 사람들의 이야기, 그런 이야기들을 서로 나누는, 간증하는 그런 공동체. 저는 우리 온누리교회가 이런 말씀으로 하나 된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면 분쟁도 없고 나누어짐도 없고 다툼도 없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같은 말과 같은 생각과 같은 뜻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데, 자꾸 우리가 내가 생각하기엔 말이지, 내가 과거에 경험했는데 이건 이렇게 하는 게 옳아. 여러분, 그러니까 자꾸 우리 교회 가운데 분쟁이 일어나고 가정 가운데 다툼과 심지어 이혼까지 가게 되는 어려운 일을 경험하게 되거든요. 저는 성경이 너무 중요하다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인즉슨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책이기 때문에 우리가 성령을 믿음으로 고백한다고 하는 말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성경을 우리 삶의 기준에서 제1로 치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을 믿는다고 하는 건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뭐냐면, 성령을 믿는 사람들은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고백하며 I think, 자기 생각을 말하기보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을 계속 나누기 시작하는 겁니다. 저는 우리 온누리교회가 이런 삶의 습관이 온전히 이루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자기 생각 말하기보다 하나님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요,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어요. 같은 생각과 같은 말과 같은 뜻을 향해 나아갑니다. 그러다 보면 분쟁이 아니라 하나가 되어지는 그 은혜가 있거든요. AD 381년 콘스탄티노플이라고 하는 곳에서 초대교회 리더들이 함께 모여서 큰 회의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 결론을 내리기를 교회가 꼭 가지고 있어야 될 네 가지 지표를 소개했어요. 그 중에 첫 번째만 오늘 소개하면 그게 뭐냐면 oneness, 하나됨을 이야기합니다. 교회는 반드시 나누어지면 안 되고 교회는 하나가 되어야 된다. 그런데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였잖아요. 가정 환경도 다르고 살아온 배경도 다르고 태어난 곳도 다르고 다 다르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는가? 방법은 딱 하나예요. 성령의 감동으로 쓰여진 성경을 우리가 함께 붙들고 살아가면 우리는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다른 것으로는 안 돼요. 오직 성경으로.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서 이제 앞으로의 40년의 역사 가운데 성경이 우리 삶의 주인이 되는 우리 온누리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